네, 안녕하세요. 울싼카TV 권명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LPG 차량 중에서도 정말 저렴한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YF쏘나타 차량입니다. 2011년 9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2.0 LPG 디럭스 모델입니다. 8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보이고 있으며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사고가 없는지 보험 이력 조회를 해봤는데요. 타인 재물 피해 2건, 타인 자동차 보험 1건 이렇게 뜨네요. 금액들이 50만원, 60만원, 20만원 이렇게 뜨는 걸로 봐서는 경미한 접촉사고 정도로 보입니다. 범퍼 쪽이나 이런 데는 경미한 사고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험 이력이 있어서 찝찝하시다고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0년 정도 다 된 차량이 보험 이력이 한 건도 없다, 이게 조금 더 이상한 것 같습니다. 보험 이력 있다 이꼬르 올바른 데서 수리를 했다, 야매 수리 없음이라는 추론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 찝찝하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럼 차량의 상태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라는 모델은 출시되면서부터 지금까지 쭉 높은 인기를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YF 모델은 지나가는 차량 10대 중 3대에서 4대 정도가 다닐 만큼 판매량이 높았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망고 제 생각인가요? <laughs> 타이어는 2155517의 한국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60% 이상의 트레드를 유지하고 있어 교환 없이 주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와, 휠은 T37 카피휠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검정색의 색상이랑 살짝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역시 차의 생명은 휠이 정한다 이건가요? 뒷타이어와 휠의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이렇게 후면부를 보시면 이때 당시 센세이션 했던 디자인을 그대로 보여주는데요. 똑 떨어지는 트렁크 라인들 하며 왜 판매량이 높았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의 옵션이 추가되어 있네요. 그리고 트렁크는 LPG 차량이라 조금 좁은 듯한 모습인데요. 연비를 선택하고 공간을 포기했습니다. 그래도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네요. 생활기스나 세월의 흔적들은 곳곳에 조금씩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광도는 살아있다는 거 요것만 기억해주세요. 자, 그럼 엔진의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보실 때 엔진의 떨림, 벨트의 소리, 이상한 냄새, RPM의 안정도를 체크를 합니다. 엔진아 아프냐 라고 물으신다면 패스하세요. 근데 이 차량은 연식 대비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네요. 엔진 상태 좋음, 떨림 거의 없고 냄새 또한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좋아 좋아. 자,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차량은 정말 다크다크하네요. 무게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준다고 하던데 뭐 그냥 제 눈에는 깔끔하네, 요런 생각이 듭니다. 운전석 왼쪽 편을 보시면 높은 등급의 차량이 아니라 옵션이 많지는 않은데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액티브 에코 모드 스위치, 연비 주행 모드고요. LPG 버튼, 연료 공급 스위치입니다. 그 밖으로는 주유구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왼쪽 스위치를 보면요, 볼륨 조절 스위치, 채널 이동 버튼, 오디오 모드 변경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스위치를 보시면 트립 버튼, 트립 리셋 버튼, 음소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인데요. 연식 대비 계산을 해보시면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1년에 2만 킬로씩 기준으로 봤을 때 11년식이니까 8년에 16만 정도 돼야 적당한 주행거리인데 이 차량은 8만이니 엄청나죠? 자, 8인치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진 시 후방 화면이 깨끗하게 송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가죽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터진과 구겨져서 주름이 간 것도 잘 보이지 않고 짱짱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짱짱한 상태를 유지 중인 YF 쏘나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 차량을 점수를 매긴다면 5점 만점 중에 4점 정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짱짱한 엔진, 관리가 잘 된 실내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마이너스 요인으로 조금 떨어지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자동차 마을 134호 77카 모터스로 오시면 언제든 시승 가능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 댓글은 감사합니다.